봄 팔십삼 면벽정진의 기본. 봄 팔십삼 면벽정진의 기본 백일 정진 삼십구 차. 숨을 죽이면 생각이나 감정이 일어나지 않아 두뇌가 고요해지고 마음이 안정되면서 인당으로 정기가 모인다. 바른 자세를 하고 앉으면 온몸의 기운이 하단전으로 모여 다른 부위의 몸에 힘이 빠지면서 몸이 안락해진다. 하단전과 인당이 연결되어 몸과 마음의 정기가 하나로 통하면 의식의 스크린이 뜨면서 봄나가 몸을 벗어나 무심으로 몸을 포용하여 몸의 아픔을 감각한다. 아픔에 물들지 않는 본연의 자기가 아파하는 현상의 자기를 보고 안다. 그리하여 전지전능한 힘으로 운기조식하여 수승화강으로 다스려 몸의 아픔을 치유한다. 숨을 죽여 마음을 다스리고 몸의 힘을 빼어 단전에 부리어 몸을 다스린다. 숨을 죽이는 것과 몸의 힘을 빼는 것, 이 간단한 두 가지가 몸과 마음을 다스리는 면벽정진의 기본이다. 봄 팔십삼 면벽정진의 기본. 봄 팔십삼 면벽정진의 기본 백일 정진 삼십구 차. 숨을 죽이면 생각이나 감정이 일어나지 않아 두뇌가 고요해지고 마음이 안정되면서 인당으로 정기가 모인다. 바른 자세를 하고 앉으면 온몸의 기운이 하단전으로 모여 다른 부위의 몸에 힘이 빠지면서 몸이 안락해진다. 하단전과 인당이 연결되어 몸과 마음의 정기가 하나로 통하면 의식의 스크린이 뜨면서 봄나가 몸을 벗어나 무심으로 몸을 포용하여 몸의 아픔을 감각한다. 아픔에 물들지 않는 본연의 자기가 아파하는 현상의 자기를 보고 안다. 그리하여 전지전능한 힘으로 운기조식하여 수승화강으로 다스려 몸의 아픔을 치유한다. 숨을 죽여 마음을 다스리고 몸의 힘을 빼어 단전에 부리어 몸을 다스린다. 숨을 죽이는 것과 몸의 힘을 빼는 것, 이 간단한 두 가지가 몸과 마음을 다스리는 면벽정진의 기본이다. 봄 팔십삼 면벽정진의 기본. 봄 팔십삼 면벽정진의 기본 백일 정진 삼십구 차. 숨을 죽이면 생각이나 감정이 일어나지 않아 두뇌가 고요해지고 마음이 안정되면서 인당으로 정기가 모인다. 바른 자세를 하고 앉으면 온몸의 기운이 하단전으로 모여 다른 부위의 몸에 힘이 빠지면서 몸이 안락해진다. 하단전과 인당이 연결되어 몸과 마음의 정기가 하나로 통하면 의식의 스크린이 뜨면서 봄나가 몸을 벗어나 무심으로 몸을 포용하여 몸의 아픔을 감각한다. 아픔에 물들지 않는 본연의 자기가 아파하는 현상의 자기를 보고 안다. 그리하여 전지전능한 힘으로 운기조식하여 수승화강으로 다스려 몸의 아픔을 치유한다. 숨을 죽여 마음을 다스리고 몸의 힘을 빼어 단전에 부리어 몸을 다스린다. 숨을 죽이는 것과 몸의 힘을 빼는 것, 이 간단한 두 가지가 몸과 마음을 다스리는 면벽정진의 기본이다.